바울은 에베소 교회가 하나님께서 베푸신 지극히 큰 능력을 소유하게 해주시기를, 그래서 그 소유한 능력을 행할 수 있게 해 주십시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알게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믿음 생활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알고 수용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능력을 자기 것인 것처럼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심을 앞에 두시고 기도하기 위해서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제자들은 산 아래에 있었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와서 제자들에게 고쳐주기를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고치지 못했고 산에서 내려오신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조용히 나와서 왜 우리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라고 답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하나님께서 그 아이를 고쳐주시기를 신뢰하기보다 자신들에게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이 있을지 모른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바울은 적지 않은 이적, 즉 표적을 행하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루스드라에서는 걷지 못하는 사람을 걷게 했습니다. 빌립보에서는 점을 치는 일을 하는 귀신 들린 소녀를 고쳐주었습니다. 심지어 드로아에서는 다락 3층에서 말씀을 듣던 유두고라는 청년이 떨어져 죽었을 때 그를 살려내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바울의 몸에는 가시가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 가시가 없어지기를 3번 간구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라고 말씀하시며 노라고 응답하셨습니다. 만약 바울이 병을 치유하는 능력을 소유하고 있었다면 주님께 기도드리지 않고 곧바로 고쳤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주님께 기도를 드리는 것은 자신의 역할이고 가시를 뺄지 말지를 결정하는 것은 주님의 역할인 것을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 에베소 교회가 하나님의 큰 능력을 갖게 해주셔서 그 능력을 잘 행하게 해주십시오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알게 해주십시오라고 아뢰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지극히 큰 능력을 어떻게 나타났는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 네 가지로 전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지극히 큰 능력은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 다시 살리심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은 사람들, 즉 시체에서 살아나셨습니다. 죽음은 세상적인 관점으로 볼 때는 끝이고 좌절이고 절망 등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시신에서 다시 살아나셨다고 하는 것은 죽음은 결코 끝이 아니며 죽음은 소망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면 우리 삶의 상황이 끝인 것처럼 보여도 다시 시작할 수 있고 모든 것이 절망적으로 보여도 소망을 가질 수 있으며 넘어져서 도저히 일어설 수 없을 것 같은 상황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부활 신앙을 가지면 우리의 삶과 믿음의 가치는 영원으로 승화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지극히 큰 능력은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오른편은 공간적인 개념이 아니라 주권적인 개념입니다. 성자 예수님과 성부 하나님은 그 존재와 그 능력에 있어서 동등하다는 의미입니다. 그 자리에 앉아 있는 동안에는 왕과의 친구로 또 왕과 동급으로 여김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왕이 신하에게 베푸는 최고의 선물이었고 신하가 누리는 최고의 특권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나라에서 우리를 옆에 앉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 약속을 중심으로 소망하는 사람이 이 땅에서도 이기는 사람이 됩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지극히 큰 능력은 그리스도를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게 하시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라면 그분을 믿는 우리는 그 무엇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넷째로 그리스도를 교회의 머리로 삼으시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이시고 교회인 우리는 몸이라고 하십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머리이고 우리는 주님의 몸이라는 것입니다. 결코 떨어질 수 없는 유기적인 관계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 삶을 신실하게 살아갈 때 우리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분의 충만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능력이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해 왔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잊지 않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언제나 우리의 약함을 통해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약함 위에 그리스도의 능력이 머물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9절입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우리에게도 약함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가만히 돌아보면 그 약함이 우리의 삶과 믿음을 지켜주었음을 인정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 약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또렷하게 확인하게 되지 않으셨습니까? 우리에게 약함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창문을 열게 됩니다. 그리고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있는 약함은 우리를 하나님께 메어주는 사랑의 줄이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징표입니다.